집을 좀 더 정리하고 싶은데 귀찮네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재고만 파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와. 이거는 복동이 건강부적, 이거는 복주머니인데 건강부적은 원래 샀던 대로 돌려놔야 된대요. 그래서 일본에 가는 친구에게 주기로 했습니다. 아, 조명이 에이에스를 갔다가 왔어요. 이거는 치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복동이 모레 주문한 거. 뭐지? 아, 남편의 골프용품. 그냥 일단 모르겠다 박스에 다 넣어야겠어요. 모르겠다. 모르겠다 박스. 여긴 모르겠다. <laughs> 모르겠다를 모아놓겠습니다. 안녕 복동. 짠. 아, 책이 그새 또 많아져가지고 정리가 필요합니다. 저런 케이블 안 쓴 지가 좀 됐어요. 우산, 우산은 여기에 우산걸이에다가 걸고, 저 우산 꽂이를 옛날에 이사 오기 전에 썼던 건데 이거는 필요하지 않으니까 이것도 없애는 게 좋겠죠? 그리고 쓰레기통 리필 이것도 나중에 치우고, 어, 신발장. 음, 신발이 좀 정돈이 필요해 보입니다. 가방 이런 것도 좀 비우고 <laughs> 호텔 슬리퍼들이 있네. 일회용 슬리퍼. 손님들 오시면 드릴까 하고 갖고 있는 건데 한 세트만 남기는 게 좋겠어요. 버리자. 그리고 여기 뭐 있지? <laughs> 손님 슬리퍼도. 이것도 안녕. 입주할 때 있던 것들. 아, 이건 또 뭐야? 음, 여기도 활용이 잘 안 되고 있네요. 친구들도 안녕. 추추추추 신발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를 좀 하고 나면 이런 카트 같은 걸 놓을 자리가 생기겠네요. 이거는 목욕 바구니. 목욕 바구니는 자주 밖에 나가는 거니까 이 근처에다 놓읍시다. 화장실, 화장실에 뭐 있나 봅시다. 화장실에 정리가 되지 않은 게 있어요. 복동이 네뷸라이저 박스인데 안 쓰는 거니까 치우는 게 좋겠어요. 오, 요거, 요거 하나를 버리려다 안 버렸는데 버립시다. 버리는 박스로 등급. 야, 넌 버릴 거다. 넌 버려질 아이들이다. 배 안에 뭐 있지? 아, 생리대 이것도 하나로 모아야 되고. 아, 이거 코를 클리닝하는 거 요거는 세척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죠. 새 칫솔. 여기도 필요 없는 건 없는데 여기는 갖고 있는 거를 좀 잘 보이게 정리를 하면 좋겠네요. 화장실 별거 없지만 짠! 방에는 그래, 지금은 재고 파악만 합시다. 예쁜 사진. 어, 인형 조명. 조명은 충전이 잘 돼 있습니다. 싱글 침대 여기는 뭐 깔끔한. 아, 이 친구 이거를 잘 안 쓰지요. 응. 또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가 있나? 쌀! <laughs> 아버지가 농사지어서 보내주신 쌀. 요거는 밖으로 빼도 될 것 같고, 음, 요거는 창고에 넣어야겠습니다. 실외기실에 적재하면 안 되지만 실외기실로 요거는 빼는 게 좋겠어요. 그냥 지금 뺄까? 지워버리자. 안녕. 아주 은밀하게. 에, 여기 안 보이니까 깔끔하긴 하네요. 음, 가방은 드레스룸으로 가고, 음, 어제 구세 남편이 음료 사놓는 걸 좋아해가지고 일단 여기 있는데 이것도 정리가 되면 좋을 듯합니다. 음, 추억상자. 추억상자. 편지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데 좀 모아야겠어요. 여기는 플러그. 전기 제품도 여기다 좀 모으고, 어떤 거 파티용품. 이번에 여행 가서 잘 쓴 방수 가방. 아, 왜 이렇게 뭐 들었지? 음, 여기도 케이블이랑 이런 거. 명함, 전자책. 또 뭐가 많진 않지만 좀 정리를 해봐야겠어요. 뭐가 많진 않죠? 그래도 이게 진짜 필요한가? 그러면 사실 필요하지 않은 게 많아요.
로봇 청소기, 복동이 집 하나는 선물을 또 받았어요. 청소를 해야 돼서 두 개를 붙여놨는데 복동이가 좋아하는 복동이 집입니다. 테이블이 좀 크긴 한데 아주 잘 쓰고 있어요. 휴지, 티슈 뽑는 거 이것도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넌 왜 여기 있니? 귀여운 쥐 장난감들, 다이소 장난감들이 싸긴 한데 고장이 잘 나요. 걸레를 여기 모아놨었구나. 이거는 조금 더 다용도실로 빼도 될 것 같고, 복동이 티슈랑 모기약, 복동이 물, 복동이 물건은 여기다 좀 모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복동존이니까. 여기도 케이블이 다 필요한 것만 있긴 해요. 여긴 또 뭐가 많다. 복동이 장난감, 약. 약은 맨날 처방받으면 다 안 먹기는 해요. 음. 복동이 거는 복동 트레이에 드레스룸 이 차. 드레스룸. 드레스룸은 음, 그래도 여행 갔다 와서 한번 치워가지고 신랑 쪽은 뭐 건드리지 않고 제 쪽을 좀 치워야겠네요. 네, 이런 이불을 좀 정리하면 좋지 않을까. 원래 드레스룸에 옷이 꽉꽉 차 있었는데 그래도 창문이 오픈되게 하니까 바깥도 보이고 아주 좋습니다. 음, 여기가 문제예요. 아, 이거. 여기를 잘 좀 정리하고 싶습니다. 오래된 것 중에 버릴 건 버리고 이불을 정리를 해봐야겠어요. 이불 커버랑 여기 또 외투를 수납을 할 수 있으니까 잘 써먹으면 좋겠죠? 음. 수납 공간이 아주 많아요. 여긴 좀 긴 옷을 넣어놨는데 여기가 좀 빽빽합니다. 여기도 좀 정리를 하고 가방들, 가방이 이래저래 조그만 가방을 많이 사게 돼가지고 이것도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위에 모자들도 많아요. 모자도 잘 보이게 정리를 하고, 음, 베개 커버 같은 걸 여기다가 좀 해볼까. 좀 얇은 패브릭들은 여기다가 다시 좀 정리를 해봐야겠습니다. 비누! 비누는, 너는 왜 또 여기 있니? 이거 여행용 여행용품. 커튼. 커튼을 이 집에서 안 쓰면 이제 이사를 가면 몇 년 있다 쓰긴 할 텐데 참 애매한 엄마 커튼. 커튼 치울까? 여기가 좀 외면하고 있는 곳이에요. 음. 필요할 것 같아서 구매했는데 쓰지 않은 파일들. 요거는 당근이나 기부를 해야겠죠. 의약품 박스도 두 개나 있어요. 어쩌다 두 개가 됐지? 드라이버 커버인데 이것도 어떻게 좀 해야겠다. 음, 사실 이거는 카카오를 사서 얘는 안 쓰니까 버리도록 합시다. 집안 구석구석에 참 필요 없는 게 많아요. 음, 또 정리를 한번 하고. 음, 수건이 왜 여기 있어? 이 아이언 커버들 참 애매합니다. 피부 케어 제품들은 좀 빼서 와, 여기도 넣고 수면 관련된 것들도 섞여 있네요. 수건은 골프 관련된 수건일까요? 나중에 신랑한테 물어봅시다. 이야. 오, 이 털은 또 뭐야? 털이랑 마우스가 같이 있는 이 기묘한 현상. 전자용 제품이랑 좀 섞였네요. 선글라스, 멋쟁이 선글라스. 야, 선글라스. 멋쟁이 물건들. 장갑. 장갑, 장갑. 골프 장갑이랑 같이 넣는 게 맞나? 맨 밑에는 수영용품들. 이거는 이번에 태국 가서 샀던 튜브. 튜브 너무 좋았었어. 음, 여기도 구석구석 뭐가 있죠. 담요. 가방도 정리를 해야 되고. 음, 브린더기. 이 친구는 뭐 별수 없이 여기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또 있네. 잘 때마다 하나씩 쓰니까 여기저기 있어요. 귀여워. 영양제. 영양제가 왜 드레스룸에 있지? 음. 또 생일에 감사하게 선물을 주셨는데 이것도 영양제는 부엌으로. 물건을 종류별로 모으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넌 또 왜 여기 있어, 그치? 여기는 뷰티 존이 되겠지요? 뷰티. 저 어렸을 땐 약간 그런 게 있었거든요.
마음씨가 고우면 된다. 외면의 아름다움은 중요하지 않다. 마음씨가 고운 게 더 중요해요. 이 옥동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이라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됐나? 음. 어, 여기 비었어. 좋아. 짠. 그래서 여기에 좀 빡빡하게 있는 거를 여기다가 나눠서 정리를 하면 아름다운 뷰티존이 되겠어요. 좋아. 그리고 가방 친구. 가방 친구, 넌 왜 여기 있니? 가방은 가방들에게. 가방은 가방끼리. 야! 안방은 사실 별로 정리할 게 없어요. 거의 다 남편 거고 청소용품들만 좀 챙기고, 남편도 굉장히 미니멀한 사람이라 별로 잔소리할 것도 없고 참 좋은 남편입니다. 남편이 멀리 출장을 가가지고 혼자 있는 김에 찍는 영상이에요. 오잉? 진짜 낮잠 자다 깨어난 어리둥절 고양이. 음료수들의 재고, 이것이 고민이네요. 여기도 좀 잘 정리가 되면 좋겠네요. 과자들. 근데 여기 과연 저 철제 바스켓이 어울리는가? 음. 뭔가 난잡하지요? 음, 뭔가 난잡해요. 여기는 좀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바구니를 잘 쓰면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리고 이 쓰레기통 이거 좀 다시 사야 될 것 같아요. 칠 년 썼는데 고장이 나버려가지고. 높이가 높은 건 참 좋지만 뚜껑이 잘 닫히지 않고 오염이 많이 된 고장난 쓰레기통. 여기는 뭐 괜찮습니다. 어, 보드게임. 보드게임. 보드게임이 여기 있네요. 음, 보드게임. 휴지 같은 걸 여기다가 놓는 게 나을까요? 휴지는 일부는 여기 있어요. 광티슈도 많이 있어가지고. 이런 소모품들의 재고가 어디 있어야 하는가, 이것이 어렵네요. 아까 밥을 좀 해놔가지고 식히는 중입니다. 아, 그리고 집에 밥솥이 두 개나 있어요. 근데 이걸 이 솥이 진짜 밥을 끓이는 방식이 아니라 찌는 방식이어서 밥이 맛있거든요. 고슬고슬하게. 근데 찜을 할 때는 이것도 편해. 그래서 집에 밥솥이 두 개나 있어요. 그렇습니다. 목동이 안녕. 진짜 맛있는 영양제인데. 영양제. 제가 키가 크고 팔도 긴 편이라 제일 상부장까지 쓸 수 있어서 좋습니다. 무슨 일이 있는지 궁금해하는 고양이. 오하. 아픔을 하고 입맛을 다시는 복동입니다. 여긴 또 뭐 있지? 음, 음. 그래도 아까 라면은 좀 정리를 했어요. 라면이 엄청 많았는데 라면이랑 김이랑 라멘도 있더라고요. 이치란 예전에 음, 사왔던 건데. 그리고 그릇. 그리고 또 이가 나간 거는 좀 정리를 해야겠어요. 이 나간 건 정리를 하고, 사실 뭐 이제 비울 건 별로 없는 것 같고 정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 숟가락 꺼내려면 두 번이나 꺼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여기도 일회용품이 너무 많아요. 일회용품 같은 거 필요하신 분이 있으려나? 편의점에 좀 갖다 드릴까요? 배스킨라빈스도 왜 이렇게 많지? 언제 시켜 먹은 거야? <laughs> 일회용품이 집에 있어도 잘 사용하지 않고 항상 모이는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한 번씩 비워줘야겠어요. 음... 우와, 피자, 피자 쿠폰이다. 음, 피자 쿠폰. 맛있는데. 맛있는 리틀 크레이지 피자. 리틀 크레이지 피자. 살짝 미친 피자죠. 오래된 피자집이라고 하는데 맛있습니다. 가위, 가위를 구출하자. 오복가위. 잘 드는 가, 가위를 찾다가 남편이 이런 걸 잘 찾거든요. 오복가위. 오복가위만 한 다섯 개를 샀었는데 요즘 요리를 좀 하기 시작하면서 다 잘 쓰고 있어요. 실리, 실국? 이것도 선물 받은 물병인데 쭉 물을 부을 수 있는.
음, 차를 좀 타놔야겠어요. 계속 물건들을 보면 아, 이건 이럴 때 써야지 합니다. 텀블러, 텀블러는 맞아, 여기다 정리를 좀 하려고 해요. 아까 김밥을 싸먹고 이 큰 통에 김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김을 보관할 더 좋은 방법을 알지 못함으로 우선은 이 친구는 이 모양으로 아무데나 놓기. 정말 아무데나 놨잖아. 여기를 약간 간식 공간으로 좀 만들어야겠어요. 아, 여기도 좀 뭔가 해야 될 텐데. 복동이 가방을 저기다 대충 올려놨어요. 이거는 복동이 방석인데 빨아야 됩니다. 세탁실, 이 미니워시가 밑에 있어서 되게 좋아요. 아, 이것도 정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뿌리는 그리스. 저건 다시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오래된 세제 이것도 버리는 게 좋겠습니다. 구석구석 보면 참 필요 없는 것들에 사로잡혀서 살고 있어요. 안녕? 으잉, 쓰레기야. 먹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털 달린 장난감이 되게 인기가 있는데 자꾸 먹으려고 그래요. 먹으면 안 돼. 이렇게 말해도 못 알아듣겠지? 이렇게 나긋나긋하게는 안 좋은 이야기를 해도 못 알아듣는데요. 못 알아듣는데 이게 하지 말라는 건지 하라는 건지. 복동아 이런 거랑 먹으면 안 돼 이거랑 고양이 입장에선 별로 다른 소리가 아니겠죠? 안 돼! 이렇게 안 좋게 얘기해야 되나? 하지만 그렇게 사납게 얘기하고 싶지 않은걸. 자, 이렇게 집에 있는 물건들을 다 살펴봤습니다. 집이 깨끗해지겠군요. 그래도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은 청소가 덜 심심해요. 그럼 내일은 진짜 청소를 해봅시다. <clears throat> 안녕. 동이 안녕. 안녕 해줘. 안녕.